이모를 만나면 마음이 편한데 고모네는 왠지 조심스러우셨던 적 있나요? 저는 어렸을 때 이모가 우리 귀염둥이 왔네 하며 용돈 받는 건 자연스러웠는데 고모 앞에선 말 잘해야지 하며 긴장했어요. 왜 이모는 포근하고 고모는 불편할까요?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니에요. 한국 문화와 인간 본능이 얽힌 신기한 이유가 있답니다. 이번 영상은 그 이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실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 경험도 나눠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유교 문화의 영향이에요. 한국에선 옛날부터 친가, 그러니까 아빠 쪽이 더 엄격했어요. 예를 들어 집안 제사나 예절은 친가 중심으로 돌아갔죠. 고모는 아빠의 여자 형제이자 친가 사람인데요. 그래서인지 더 조심스럽고 예의를 갖춰야 할 것 같아요. 반면 이모는 엄마 쪽 외가라 편한 분위기가 느껴져요. 두 번째 이유는 엄마와의 연결감이에요. 이모는 엄마의 여자 형제예요. 엄마는 우리랑 제일 가까운 사람이니까 이모는 상대적으로 편안한 마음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고모는 아빠를 통해 이어져요. 아빠가 엄마보다 살짝 멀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모도 덩달아 거리감이 생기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 진화심리학적인 이유예요. 신기하게도 인간 본능이 작용하죠. 예를 들어 외할머니가 손주를 제일 잘 챙긴다는 연구가 있죠. 왜냐고요? 엄마가 낳은 아이니까 핏줄이 확실하거든요. 이모도 마찬가지예요. 엄마의 동생이라 조카를 더 가깝게 느껴요. 반면 고모는 아빠 쪽이라 유전적으로 살짝 멀게 느껴질 수 있어요. 본능적으로 편안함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번째 이유는 실제 경험의 차이예요. 이모는 외가에서 자주 봐요. 예를 들어 명절에 외갓집에 가면 이모가 맛있는 거 챙겨주고 같이 놀아주죠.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어요. 반면 고모는 친가에서 만나는 경우가 많아요. 친가는 예절을 지키고 조심해야 하는 분위기라 고모와도 덜 편하게 지낼 때가 있죠. 이렇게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쌓여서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사회적 이미지예요. 드라마나 일상에서 이모는 포근한 사람으로 각인되어 있죠. 예를 들어 이모네 집에 가자 하면 따뜻한 느낌이 들죠. 반면 고모는 딱딱하게 나올 때가 많아요. 이건 문화가 만든 거예요. 유교와 부계 중심 사고가 고모는 조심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 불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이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유교 문화가 친가를 권위 있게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 아빠 쪽 어른들 앞에선 다들 조심하잖아요. 고모도 그 일부가 되는 거예요. 반면 외가는 엄마를 통해 부드럽게 이어져요. 진화적으로도 모계가 더 친밀하다는 본능이 작용하고요. 경험과 이미지가 더해지니까 이모가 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먼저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걸 인지해야 합니다. 가족마다 다른 분위기가 있듯이 이모와 고모도 달라요. 불편하다고 나쁜 게 아니에요. 다음에는 고모와도 가까워져 보세요. 용기 내서 고모, 우리 같이 커피 마셔요라고 해보세요. 작은 대화로 벽을 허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해해보세요. 고모가 불편한 건 문화와 본능 때문이에요.
고모도 사실은 편해지고 싶을지도 몰라요. 서로 마음을 열어보면 어떨까요? 이모가 편하고 고모가 불편한 건 유교와 본능, 경험이 얽힌 결과예요. 여러분은 이모와 고모 중 누구랑 더 편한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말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